한글이 세종대왕님에 의해 창조가 되었는데 지금 현대인이 고려나 조선 즉 한글이 창제되기 전에 사람과 만나면 말이 통할까요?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거의 대부분이 고어와 현대어가 같습니다. 물론 현대에 와서 새로 생긴 낱말인 멀티미디어라든지 인터넷 이런 말들에 있어서는 의사소통이 될 리가 없죠. 하다못해 버스, 햄버거 이런 외래어들에 있어서도 의사소통이 안 됩니다. 하지만 조선시대에 한자를 주로 썼으니 순우리말과 한자어에는 의사소통이 어렵지 않을 겁니다. 하지만 힘든 것도 있겠죠. 예를 들어 천을 지문이라고 했고 강을 가람이라고 했고 지금은 잘 쓰이지 않는 시나브로 등 한글이 창제되기 전이라 아마 조선시대 사람과의 의사소통보다도 더 어렵겠죠. 예를 들어 삼국시대엔 고구려와 백제 신라의 언어가 제법 차이가 있었다고 하네요. 같은 언어긴 하지만 현재 경상도 전라도 지역별로 사투리 있듯이. 하지만 문법적으로 많은 변화가 생긴 건 아닙니다. 지금은 쓰이지 않는 옛 고어들만 주의한다면 의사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